<laughs> 설명하기 힘든데. 횡단보도를 건넌다고 쳐봐요. 초록불에 건너죠. 손까지 들고 조심조심. 근데요, 음주운전하는 놈이랑 부딪히면 끝장나요. <laughs> 그러니까 내 말은 인생 어느 골목에서 무슨 일이 일어날지 아무도 모른다는 거예요. 근데 뭐하러 열심히 살아요. 그냥 막 사는 게 최고예요. 나는요, 십 년 만기 적금 붙는 사람이 제일 신기해요. 아니, 십 년 후에 자기가 살아있을지 어떻게 한대요? 안 그래요?
왜 그렇게 생각하게 됐어요?
아, 실은요, 나 텔레비전에 나온 적이 있거든요. 신문에도 나오고. 고등학교 때 놀러 갔다가 죽을 뻔했거든요. 남들은 죽다 살아남으면 인생이 소중해진다는데 난 아니더라고요. 뭘 해도 현실감이 없고 미래니 장래 희망이니 뭐 그딴 거 웃기지도 않고 공부도 하기 싫고. 아, 뭐 공부는 전에도 하기 싫어했지만.
근데 어떻게 살아남았어요?
그게 왜 궁금해요? 그냥 뭐 어떻게 고 뭐고 없어요. 그냥 운이죠. 제비뽑기처럼. 인간성이 좋아서도 아니고 나이순도 아니고.